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신학교 시절 목회학을 가르치신 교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다른 강의 내용은 다 잊어버렸는데 하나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여성도와 단 둘이 면담하는 일을 피하고 혹시 여성도와 면담을 하게 되면 방문을 반쯤 열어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명심하고 그대로 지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한 번은 토요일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대답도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 쓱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미모의 여성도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코트를 벗더니 의자에 앉습니다. 이 보통은 마주보며 앉아야 하는데 이 여자분은 제 옆에 앉았습니다. 아유, 제가 당황했겠죠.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조금 후에 부목사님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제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부목사님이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 사모님 나오셨네요. 이 남녀가 데이트할 때도 순서와 절차가 있죠. 처음 몇 번 만날 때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장소에서 만납니다. 놀러 갈 때도 놀이공원이나 영화관 같은 곳을 가지요. 그러다가 사이가 점점 깊어지면 둘만의 데이트 장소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없는 곳, 어둑어둑하고 으슥한 곳을 택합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면 가장 사적인 공간에서 가장 은밀한 만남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가장 친밀한 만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무도 없는 데서 단독으로 만나고 싶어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를 골방으로 초대하시는 이유는 단 둘이만 있기 위하여서입니다. 은밀한 곳에서의 기도는 우리가 해야 할 의무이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입니다.
은밀한 기도가 주는 유익을 생각해 봅니다. 첫째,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면 우리의 마음이 정화되고 고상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매일의 삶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지요. 그런데 이 세상의 삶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라서 서로를 이용하고 서로에게 잘 보이고 서로를 미워하며 삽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 답답한 사람, 아부하는 사람, 속으로는 미워하면서 반가운 척 손을 내미는 사람, 죄를 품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과의 만남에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순수함을 지키려 해도 결국 세상 사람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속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괴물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아버지를 배워야 합니다. 죄악으로 달려가는 마음, 원수 갚고 싶은 마음, 더러운 마음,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를 통하여 깨끗하게 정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과 단독으로 만나면 하늘의 평화를 얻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슬플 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억울한 사정을 아뢰기도 하고 정의로운 복수를 부탁하기도 하고 가슴에 맺힌 한을 털어놓기도 합니다. 기도실에 들어갈 때의 표정은 마귀의 표정인데 나올 때는 천사의 얼굴이 되어 나오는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셋째, 하나님과 단독으로 만나면 하늘의 지혜를 얻습니다. 혼란스러운 때가 있지요. 이 길이 맞는 것인지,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옳은 것인지, 사람들의 이야기는 참고로 들을 뿐이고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기도 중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십시다. 이사야서 말씀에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것이 정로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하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습니다. 흔히 대통령과 독대하는 데서 힘이 나온다고 하지요. 온 세상의 통치자 하나님과 친밀한 만남을 가진 사람의 힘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은 우리 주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세상 걱정 근심에 얽매여 사는 저를 해방시켜 주십니다. 수렁에 빠질 위태한 순간 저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죄를 토해내고 용서를 구할 때 저를 안아주시는 손길을 느낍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